안녕하세요, 이지위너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판매 상품의 카테고리가 다양한 판매자에게 추천하는 판매 카테고리 지정을 통해 상품 등록을 진행하는 과정을 안내드릴 예정이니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판매 카테고리 지정은 이지위너 표준 카테고리와 각 쇼핑몰 카테고리를 미리 매칭시켜 놓은 후 상품 일괄 등록 시 각 보관 상품의 이지위너 카테고리 설정에 따라 사전에 매칭된 쇼핑몰 카테고리로 상품 등록이 이루어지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판매 카테고리 지정은 이지위너 관리자 페이지 상단에 환경 설정, 판매 카테고리 지정 탭에서 진행해 주셔야 합니다. 먼저 일 단계 이지위너 카테고리를 최하위 카테고리까지 선택해 주셔야 합니다. 여기서 이지위너 카테고리란 실제 쇼핑몰에 등록되는 카테고리가 아닌 이지위너 내부 관리용 카테고리인 점 참고 바랍니다. 예를 들어 가디건 카테고리로 선택하고 싶을 경우 카테고리를 검색하는 부분에 가디건 검색 또는 대분류부터 상세 분류까지 직접 선택해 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일 단계 이지위너 카테고리까지 선택이 완료되었다면 이 단계 쇼핑몰별 카테고리 지정을 통해 실제 쇼핑몰에 등록될 카테고리를 선택해 주셔야 합니다. 상품 등록을 진행할 쇼핑몰에 카테고리 수동 설정을 클릭하여 세분류 카테고리까지 선택해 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매칭된 카테고리는 카테고리 지정 목록을 클릭하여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판매 카테고리 지정이 완료되었다면 판매 지정 카테고리로 상품을 등록하기 위해서는 상품관리, 보관상품 내에서 이지위너 카테고리 가디건으로 등록된 상품을 선택한 다음 쇼핑몰 신규 상품 등록을 클릭합니다. 상품 등록을 진행할 쇼핑몰과 해당 쇼핑몰의 그룹 정보를 선택한 후 다음 단계를 클릭합니다.
이때 이 단계 전송할 카테고리를 환경 설정, 판매 카테고리 지정 기준을 선택하여 쇼핑몰 전송을 진행해 주셔야 합니다. 그러면 일 단계에서 선택한 그룹 정보의 카테고리가 아닌 판매 카테고리 지정을 통해 미리 매칭한 카테고리로 상품 등록이 진행됩니다. 카테고리를 제외한 배송비와 출고지 등의 배송 정책과 관련된 내용은 선택해 주신 그룹 정보의 내용으로 상품 등록이 이루어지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추가 문의사항이 있으신 경우 이지위너 상단의 일 대일 문의 또는 우측 하단의 채팅을 통해 문의 바랍니다. 감사합니다.